안녕하십니까? 이번 달에 소개된 많은 제품들 중 가장 인기가 높았던 제품들을 선정하여 매달 마지막 날에 한 번 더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이번 달 베스트 열다섯 가지 제품을 만나보겠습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 설명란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십오 위는 무선 목 마사지 기기입니다. 가격은 약 구천 원이며 무료 배송까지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판매량이 꽤 높은 제품입니다. 조금만 무리를 하게 되면 목이 계속 뻐근하고 쑤시지 않으시나요? 이 제품은 제가 아는 마사지 기기 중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렴한 맛에 성능도 어느 정도 받쳐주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하며 사용할 만한 제품입니다. 전기 마사지로 여러가지 통증 완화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온열 기능도 제공되며 추가 옵션을 통해 저주파 패치도 구매가 가능하네요. 무게도 가벼워 휴대용으로 사용하기도 좋으며 triple A 건전지로 작동이 됩니다. 목이 자주 뻐근하고 스트레스로 인한 통증이 있으시다면 추천드리고 싶네요. 십사 위는 강력한 엘이디 헤드램프입니다. 가격은 만 천 원부터이고 옵션을 통해 다양한 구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평점은 사 점 칠 점이고 주문량도 약 삼천 건으로 높은 편입니다. 무엇보다 광량이 높기 때문에 먼 곳까지 비춰주는 제품인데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캠핑이나 차박을 하면서 야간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방수는 아이피엑스 팔 등급을 지원하네요. 옵션에서 두 가지 제품군과 구성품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으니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삼 위는 USB 케이블 보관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부터이고 평점은 사 점 육 점이네요. 옵션을 통해 다양한 구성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기본 구성은 오천 원이고 케이스에 뚜껑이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약 칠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을 많이 찾으러 다녔는데요. C타입부터 마이크로핀까지 케이블 단자도 다양하기 때문에 어느새 충전 케이블이 쌓여만 갑니다. 게다가 플러그까지 합치면 선이 꼬이고 금세 방이 어지러워지는데요. 이 제품만 있으면 케이블을 따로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성과 보관성이 뛰어날 것 같습니다. 가격도 그리 비싸지 않으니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이 위는 스마트 비접촉 온도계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오 점이네요. 최근 식당이나 공공시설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온도계는 필수가 되었습니다. 휴대용 온도계가 하나 필요하셨다면 이 제품을 살펴보세요. 디지털 체온계보다 훨씬 휴대성과 보관성이 뛰어난 비접촉식 스마트 디지털 온도계입니다. 이 제품은 약 십이 그램으로 상당히 가벼운 제품인데요. 정상 체온보다 높은 온도가 측정되면 경고음이 울리도록 설정이 가능합니다. 휴대폰에 연결해주면 쉽게 측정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십일 위는 스마트폰에 부착하는 손목밴드입니다. 가격은 삼천칠백 원이고 평점은 사 점 육 점이네요. 이 제품은 스마트폰 커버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제품입니다. 스마트폰을 들고 오랫동안 사용하는 분이라면 이 손목밴드가 아주 유용할 것 같은데요. 특히 누워서 핸드폰을 하거나 통화를 오래 하시는 분에게는 더욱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고품질 티피유 소재로 만들어져서 탄력이 좋고 내구성도 뛰어난데요. 게다가 길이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조절하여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와 핑크, 블랙과 퍼플 네 가지의 색상을 제공되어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네요. 가격도 저렴하고 무료 배송까지 가능하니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십 위는 유에스비 머그워머입니다. 가격은 만 삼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 레트로한 디자인의 이 제품은 컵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제품입니다. 제품 하단에 온도 조절 장치가 있어서 내가 원하는 온도에 맞춰 컵을 데워줍니다. 사무실에서 차나 커피를 즐겨 하시는 분이라면 잘 어울릴 제품입니다. 또는 공부하는 학생이나 아이를 위해 우유를 데워줄 때에도 유용하게 쓰이겠네요. 디자인도 예쁘고 유에스비를 통해 쉽게 전원을 연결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알리 제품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비슷한 제품도 링크에 달아두었으니 확인 바랄게요. 제품 자체는 아주 유용하니 취향에 맞는 제품 골라보시길 바랍니다. 구 위는 일 인 휴대용 믹서기입니다. 가격은 삼만 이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칠 점이네요. 이 제품은 텀블러로도 활용이 가능한 미니 믹서기인데요. 제품통을 일반 뚜껑으로 닫으면 텀블러로 휴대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건강을 위해 미숫가루 혹은 과일 주스를 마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 제품은 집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편리하게 갈아 마실 수 있습니다. 내장 배터리를 제공하기 때문에 휴대용으로 사용도 가능한데요. 배터리 용량은 사천 밀리암페어를 제공합니다. 게다가 유에스비 충전 방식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쉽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물통의 용량은 영 점 삼팔 리터를 지원하고 제품의 무게 또한 가볍습니다. 휴대성과 편리성까지 잡은 유용한 휴대용 믹서가 구 위입니다. 팔 위는 레트로 감성을 가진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구 점이네요. 색상은 화이트와 핑크, 그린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얼핏 보면 감성적인 레코드 플레이어처럼 생겼지만 이 제품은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삼 와트가 듀얼로 제공되어 총 육 와트의 출력을 자랑하는데요. 배터리 용량은 천 밀리암페어시로 완충 시 최대 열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네요. 충전 방식은 유에스비 충전을 통해서 충전이 가능한 것도 장점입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라면 블루투스 오 점 영이 아니라는 것이 조금 아쉬운 편이네요. 또한 제품이 크지는 않기 때문에 빵빵한 사운드를 기대하기는 조금 아쉬울 것 같습니다. 다만 디자인이 정말 예쁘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로 활용하기에는 아주 뛰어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비슷한 스타일로 레트로 카메라 디자인을 가진 블루투스 스피커 링크도 달아두겠습니다. 관심이 있다면 이 제품도 같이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피커 음질도 중요하지만 집안에 오래 두려면 인테리어도 무척 중요합니다. 음악과 디자인 둘 다 잡고 싶다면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네요. 칠 위는 바로 원모어의 최강 가성비 무선 이어폰입니다. 가격은 현재 할인가 기준으로 사만 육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세미 오픈형으로 출시된 원모어 컴포버즈 투입니다. 전작인 원모어 컴포버즈 프로가 육 개월 전에 출시해서 굉장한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요. 십만 원 이하의 가격에 성능 좋은 노캔을 탑재하였으며 음질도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조약돌처럼 생긴 외관은 무엇보다 초소형 사이즈로 디자인되어서 이 점이 만족스럽습니다. 게다가 음질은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도 밸런스도 좋고 선명한 음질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통화 품질도 가격 대비 뛰어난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음악을 들을 때 출력이 낮은 부분에 대해서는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 제품은 오만 원 미만의 예산을 가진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제품입니다. 또한 깔끔한 음질과 통화 품질을 가진 제품을 찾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육 위는 한국어가 지원되는 무선 미니 키보드입니다. 가격은 만 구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 옵션을 통해 한국어 자판이 각인된 제품을 선택하여 구매가 가능합니다. 디자인은 애플의 매직 키보드와 유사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건전지를 넣고 블루투스를 활성화시키면 바로 연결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이 작고 가볍기 때문에 침대에 누워서 컴퓨터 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무게도 가볍고 키감도 뛰어나면서 마감도 괜찮습니다. 물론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에도 연결하여 사용할 수가 있네요. 작은 가방에도 쏙 들어가는 휴대용 미니 키보드가 필요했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오 위는 골전도 무선 이어폰입니다. 가격은 삼만 팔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 색상은 블랙과 레드 두 가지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이어폰을 오래 끼다 보면 귓구멍이 아프지 않았나요? 혹은 이어폰 때문에 외부 소리를 듣지 못해서 위험했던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이 제품이 여러분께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피엑스 팔 등급의 방수 등급을 지원하여 레저 활동과 함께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으로 최대 여덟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골전도는 기존의 공기전도 방식으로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닌데요. 강력한 에너지로 뼈를 진동시켜 소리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기존의 이어폰보다 무게감이 있고 소음을 차단해주는 것은 부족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안전이나 착용감 두 가지를 개선하고 싶다면 골전도 이어폰을 사용해보세요. 사 위는 가성비 스마트워치입니다. 가격은 삼만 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 한국에서 가성비 스마트워치로 소문난 제품인데요. 일단 깔끔하고 포장도 좋고 마감 상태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일 점 칠오 인치 티에프티 스크린이 적용되었고 삼백이십, 삼백팔십오 픽셀을 지원합니다. 따라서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카카오톡과 인스타그램 알림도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구글 핏이나 애플 헬스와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심박수 체크와 혈압 측정 등의 기능도 제공이 되네요. 다만 아쉬운 점은 정식 한국어 지원이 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그래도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스마트워치가 필요했다면 자세히 살펴보세요.
삼 위는 스마트 촬영 로봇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이고 평점은 사 점 오 점이네요. 이제 로봇 청소기는 대중화가 되었지만 스마트 촬영 로봇은 생소하실 텐데요. 다양한 이유를 위해서 이 제품을 활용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씨씨티비 역할을 해주는데요. 방마다 스스로 돌아다니면서 풀에이치디의 화질로 촬영을 해줍니다. 따라서 밖에서도 스마트폰을 통해 원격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는 집에 혼자 있는 반려동물이나 노인분들, 어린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충돌 방지 센서와 추락 방지 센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넘어지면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신기한 기능도 탑재되어 있네요. 배터리 잔량이 떨어지면 스스로 충전 도크로 복귀하는 똑똑한 스마트 로봇이 삼 위입니다. 이 위는 샤오미 미지아의 무선 청소기입니다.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 제품 정말 저렴하지 않나요? 게다가 화이트톤의 심플한 디자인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비록 청소 헤드가 다양하게 제공되지는 않지만 성능만큼은 뛰어난 것 같습니다. 흡입력은 만 육천 파스칼이고 무게는 일 점 오사 킬로그램으로 경량 제품입니다. 아직 청소기가 없으시거나 서브 청소기로 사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디자인도 예쁘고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음파칫솔 세트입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부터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 워터픽과 음파진동 칫솔은 한번 쓰면 헤어나오지 못하는 유용한 욕실 제품인데요. 이 제품 시리즈는 특히 음파칫솔 카테고리에서 상위 판매량을 항상 유지하는 제품입니다. 저렴한 가격이지만 완전 방수와 이 분 타이머 기능 등의 편의 기능이 제공되는데요. 먼저 이 제품은 완전 충전 시 삼십일 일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입안의 구역을 네 곳으로 나누어 삼십 초마다 진동으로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미백과 세정, 광택과 마사지 등 다섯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십만 원 이상 가격의 제품들과 견주어도 될 좋은 기능을 많이 갖췄습니다. 제품 구성은 휴대용 전용 케이스와 함께 기본 칫솔 브러쉬 두 개와 치간 칫솔 한 개가 제공됩니다. 아직 음파진동 칫솔이 없는 분이라면 설명란의 링크를 자세히 살펴보세요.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